4, 5, 6, 7 양차입니다.
콜, 올인, 올인, 올인,
올인 한번 까여봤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올인,
38 광기 38 중에 한 개 나오겠습니까? 반갑습니다. 국밥TV 오랜만에 왔습니다. 이른 새벽에 국밥 한번 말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콜, die,
요즘 쇼츠를 조금 올리다 보니까 동영상 올리는데 좀 소홀했습니다.
콜,
die,
다시 한번 집중해서 좋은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die, die,
콜, 콜, die,
콜, 콜, 체크,
체크,
앞전에 연패를 했어요. 6연승에서 7연승 마감하고 그래서 잠시 휴지기를 뒀습니다.
체크,
체크, 체크,
체크,
체크,
체크, die,
체크, 콜,
die, die,
die, die,
인정해주겠습니다.
die,
die, 콜,
콜, die,
풀,
die,
콜, die,
새벽부터 풀을 많이 치네요. 이 사람, 이분들.
die,
die,
아이고, 양차가 떨어져 버렸네요.
체크,
양차. 양차 잘 마르더라고요. 양차는.
체크,
어휴, 어휴.
체크, 콜, die,
die, die,
die, raise,
die, die, die,
콜, 체크,
합,
콜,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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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die, 콜,
콜, die, 콜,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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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체크,
체크,
Hop.
die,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die, die,
die,
7세, 아, 나도
콜,
Full.
7세트가 27 갑바 말고,
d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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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e,
die, 콜, die,
die,
아, 이제 또 7 주네요. 또 짜증나게.
체크, 올인, die,
자, 패가 한번 올 때가 됐습니다.
die, die,
풀, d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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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체크, 쿼터,
die,
승부 아닙니까 이거는.
올인, 콜, 올인,
콜 받겠습니다. 50%의 확률. 하트 한 장 주겠습니까? 하, 안 주네요. KK한테 장렬히 날아가 버렸습니다. 자, 한 번 더 도전하겠습니다.
Full.
콜,
콜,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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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ll.
die,
die, 체크,
풀,
콜,
풀,
die,
새벽 출근 전에 오늘 좀 국밥값을 벌어 가려고 했는데 오늘 참 어렵네요.
콜,
핫, die,
콜, 콜, 체크,
die,
오, 잘못 눌러서 풀 누를 뻔했어요.
die,
방 이동하겠습니다.
체크,
Hop.
die,
콜, 체크, 올인, 올인,
방에 4대가 안 맞네요. 4대가. 올인 좋습니다. 줄 아니면 두피 싸움 같은데 77 텐사.
die,
야, 임마 이건 진짜 웃긴 놈이네요.
K7
Die, die.
콜, 체크,
체크.
풀,
Die.
풀,
풀풀 좋습니다. 다 하겠죠. 붙어라 씨.
풀, 올인.
그렇지, 좋습니다. 올인. Showdown. 야, 임마한테는 버릇이 주고 나한테는 버릇을 안 주나. 아쉽다, 아쉽다. 보내보네요, 한명.
Die.
콜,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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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체크,
체크. 체크.
체크,
사망 선고네요. 사망 선고.
Die. 체크.
체크, 콜,
아, 배 안 들어옵니다. 배 안 들어와.
Die,
아, 오늘은 새벽 일찍 일어나서 운동도 하고 출근 전에 국밥TV 한번 찍어보는데 잘 되지 않습니다.
콜. 체크. 체크. 콜.
이 난리입니다. 이 지랄이라 할 뻔했습니다.
올인.
아, 짜증나네. 아, 요거 달게 빨아먹을 낀데 요거.
콜. 콜. 체크. 핫.
아, 방이 오늘 아다리가 안 맞네요.
체크. Die.
Die,
체크. 핫. 콜. 콜. 콜.
4, 5, 6, 7 양차입니다.
콜. 올인. 올인.
올인함 까여봤습니다.
올인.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올인.
38 광대 38 중에 한 개 나오겠습니까? 3 나왔습니다. 3. 이야이야야, 역전 짜짜짜짜. 야, 이거 마지막에 한번 꽂아주네요. 야, 이거 뽀뽀를 참 쫀득했는데 이거 참 주시네요. 아, 새벽 감사합니다.
Die. Die.
이 방 화끈합니다. 지금 불타오릅니다. 이 방 따끈따끈한데요.
콜. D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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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e.
3, 4, 5을 입었습니다.
콜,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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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밖에 싸움이네요. 한 장 떨어주면 좋고.
체크, 체크, 체크.
야, 이건 느낌이 마지막 6 떨어져. 6 밖에서 찹이네요.
Die.
Die, die, 콜, die, 체크, 체크, 핫, 핫, 올인.
야, 참. 시원시원합니다.
콜, 콜,
콜,
콜.
이번에 한번 따라가겠습니다.
올인.
죽을게요.
올인, die.
멋있습니다. 은하철도 999. 아, 야, 마지막에 9풀을 띄워버리네요. AK를 제껴버리고. 야, 저분 대단하시네요.
Die.
AK 아깝습니다. Die 쳐주고.
체크,
콜,
Die, die. 콜.
Die, die.
오늘은 출근 관계로 조금 일찍 방송을 끝내겠습니다.
콜.
Die.
오랜만에 돌아와서 그래도 연패 사슬 끊고 돌아갑니다. 자주 방송, 좋은 방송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콜.
세 판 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Die. 콜.
콜입니다.
Die.
옷을 무고
콜.
체크,
꼬셔보겠습니다.
체크.
치겠죠?
합.
콜,
Die.
체크, 올인, 올인,
올인.
집에 보내겠습니다. 자, 야, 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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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에 잘 보냈습니다. 오셔서 집에 보내기.
Die.
콜,
Die, die. 콜.
파워샷 게임이 이렇게 또 재미가 있습니다. 한 번씩 디비해주니까 잘 지다가 디비해주고 이기다가 치고, 참 이
콜.
콜,
홀덤, 파워샷 홀덤 재미가 있습니다.
Die.
79 79 마지막 이거 끝나고 한 판만 더 치고 심하게 하겠습니다.
콜. 체크.
체크,
이게 무슨 일이고?
콜.
무슨 일이고 이거?
die,
콜.
점막감 빨아먹겠습니다.
콜. 체크.
죽겠죠 그냥. 잘가.
Die.
예.
Die. 콜.
아, 저 새끼 뭔데 자꾸 풀 치죠?
die,
한번 따라가십니다. 2, 3, 7.
체크. 콜.
미친놈이네요. <laughs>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새벽이라서 구독하시는 분은 별로 없다마는 그래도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die.
응?
체크.
이건 무슨 일이고 자꾸 방송 마무리를 못하게 하네요.
Die.
예, 오늘 또 국밥 시청, 국밥홀덤 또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그만 마무리하겠습니다.